반갑습니다. 거제긴꼬랑지입니다. 오늘은 12월 9일 금요일입니다. 금요일인데 오늘 회사에서 뭐 특별 휴가를 받아 가지고 이렇게 갯바위에 나왔습니다. 이곳은 용초도입니다. 용초도 그 뒤에 호두항이 보이는데 꽃불이 약간 혼풍 들어가는 이 큰 덩어리입니다. 덩어리인데 수심은 한 12, 3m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선장님 말씀하시기를 조금 장타를 치라고 하는데, 그래서 오늘 제가 이때까지 낚시를 하면서 전청 낚시를, 전유동 낚시를 많이 했는데 오늘은 배워서 끄심바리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 끄심바리 낚시를 하되 뭐 전청 낚시하고는 큰 뭐 변함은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사용할 채비는 낚싯대는 1.5대, 릴은 3000번, 원줄 3호, 목줄 2.5로 해서 끄심바리 낚시로 시작해서 끄심바리 낚시로 끝내겠습니다. 오늘은 다른 거 안 하겠습니다. 이때까지 그 조과도 별로 없었고 깡도 많이 쳤기 때문에 오늘은 끝날 때까지 끄심바리로 시작해서 끝날 때까지 끄심바리로 끝나겠습니다. 만일에 오늘 물때가 여름물이기 때문에 조류가 좀 세게 흐르고 그러면은 끄심바리 낚시에서 그 밑에 수중기만 바꿔서 고부력 수중기를 바꾸어서 그래도 끄심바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다 바다 상황에 맞게 채비를 운용하면서 끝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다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끝까지 철수할 때까지 화이팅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화이팅! 이때까지 낚시를 나가지고 총을 많이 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때까지 제가 끄심바리 낚시를 한 번도 안 했는데 끄심바리 낚시를 하겠습니다. 이제 뭐 끄심바리 낚시가 별거 있습니까? 채비하고 운용만 잘하면 되는데.
저 카메라에서 저기가 매물도, 정면에서 11시 방향에 있는 저기가 장사도. 아, 그렇습니다. 지금 바람이 조금 불고 있는데 이 바람은 뭐 낚시에 있어서 크게 뭐 지장을 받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일기예보상으로는 진짜 날씨가 좋아서 왔는데 일기예보상하고는 별로 좀 차이가 약간 있는 것 같습니다. 날씨 좋습니다. 하늘을 보니까 구름하고 멋집니다. <clears throat> 조류가 왼쪽으로 짬방짬방하게 잘 갑니다. <clears throat> 저 장사도 쪽에서 이제 해가 떠오르고 있습니다. 와, 진짜 멋집니다. 멋져. 아침에 7시 10분부터 낚시를 할 때는 조류가 왼쪽으로 짬방짬방하게 잘 갔는데 지금은 거의 뭐 멈춘 상태입니다. 앞으로 조금씩 조금 들어오는데 그렇게 빨리 오지도 않고 늦게 오지도 않고 짬방짬방 조금 오다가 멈추고 오다가 멈추고 지금 그렇습니다. 조류가 <clears throat> 한 20m에서 25m 전방에 지금 계속 품질을 하고 있는데 밑밥을 투여하고 있습니다. 고기가 있으면은 한 마리 올 것 같은 느낌도 지금 들고 있습니다. 지금 8시 23분인데 이제 1시간 조금 1시간 한 10분 정도 낚시를 한 것 같습니다. 밑에 지금 지형을 읽어보니까 그 뭐 지금 미끌림이 거의 없습니다. 9시 방향 좀 오니까 조금 밑에 뭐 몰이 있는가 약간 미끌림이 조금 한번 생겼는데 그 외에는 지금 아무것도 없습니다. 지금. 아, 수중찌를 교체를 했습니다. 3B에서 0으로 조금 한 단계 올렸습니다. 조류가 약간, 속 조류가 약간 생각 같아 가지고 수심도 좀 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더 깊습니다. 그래서 05를 교체를 했습니다.
지금 <clears throat> 시간이 9시 27분입니다. 2시간 정도, 2시간 한 10분 정도 낚시를 했는데 아무것도 없습니다. <laughs> 근데 조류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짬방짬방하게 잘 갑니다. 아마 고기가 있으면은 입질은 들어올 것 같습니다. 맞습니다. 한 마리 가십니다. 시원하게 가갑니다. 아, 와, 또 타기 파타. 한 11시쯤에서 우측에 한 40m 정도 지점에서 입질을 받았습니다. 받았는데 목줄 2.5가 그냥 날아가 버렸습니다. 한 15초 정도 버텼는데, 와, 고기 큽니다. 고기 커. 감당이 안 되네. 감당이 안 돼. 지금 계속 훈기를 다시 넣고 이래 있으니까 조만간에 다시 입질이 들어올 것 같는데, 나는 두 번 다시 실수 안 하기 위해서 지금은 목줄을 3호로 바꿨습니다. 아, 저번에도 하고 총을 한방 쏴빼더만 요번에도 한방 쏴빼고, 샤, 내 씨. 못 삽니다. 못 살아, 내가. 왔습니다. 아, 거제긴꼬랑지 한 판 했습니다. 축하해주세요. 한 50 되겠습니다. 자, 감시입니다. 감시. 한 47에서 59 사이 되겠습니다. 아, 아, 그 타작으로 함께는 고기 안 되네. 이상으로 오늘 낚시를 여기서 종료를 하고 깨끗하게 청소해 놔놓고 철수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다음에 다른 장소에서 또 좋은 모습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